우리 사랑하는 육교구 성도님들, 지난 한 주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특별히 지난 한 주간에는 추석 명절이 있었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명절의 은혜가 앞으로도 또 우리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월 오일 월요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역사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순간도 역사의 한 점이 되어 강물이 흐르듯이 어느 순간 역사의 한편으로 흘러가게 되고 자리를 잡게 됩니다. 흘러가면 그만이고 잊혀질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아무리 흘러간다 할지라도 그 중에는 분명 잊을 수 없는 귀한 순간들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육교구 성도님들, 어떠한 순간이 지울 수 없는 순간으로 기억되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는 저희 어머니께서 어렸을 때 겨울에 새벽 기도를 다녀오신 이후에 제 머리, 제 머리에 이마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셨을 때 그 차가운 손에 의해서 잠이 잠시 깨긴 했지만 그 어머니의 기도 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청소년 시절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그 순간도 생생하고요. 갑자기 집안 형편이 어려워져서 힘들어했던 그 순간들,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야 했던 그 순간들도 기억납니다. 또 군입대를 했던 순간들, 또 가정을 이루었던 순간들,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첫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 그 순간들, 여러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색채가 짙고 분명한 기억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들은 인생의 이것 모든 것들이 우리의 인생을 바꾼 기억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즉 많은 기억 중에서 우리에게 삶의 결정적인 사건과 그에 대한 기억들은 정말로 몇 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속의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밧단아람이라는 지역에 있는, 즉 자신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그것을 향하는 이유는 좋은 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형 에서로부터, 에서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고, 동시에 이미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한 형 대신에 같은 민족의 사람을 배우자로 맞이하기 위한 야곱의 또한 부모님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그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쫓기듯이 부모를 떠나야 하는 또한 부담이 가득한 여정이었습니다. 목적지는 있지만 앞으로 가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또 지금처럼 이 시대 코로나 시대처럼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잘 모르는, 그래서 어쩌면 중간에 포기하기도, 포기하고 싶기도 한 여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어려운 순간들, 부담의 여정 가운데 있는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만나셔, 만나 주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위로하십니다. 나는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또 이삭의 하나님이고 내가 누워있는 이곳을 내가 너에게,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가 어디로 가든지 때로는 사랑스럽지 못한 모습을 할지라도 내가 너를 통해 너의 자손이 많아질 것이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허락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언약의 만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언약은 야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주님의 약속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육교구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야곱의 많은, 야곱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순간들과 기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형 에서를 속였던 그 순간들도 있을 것이고 어려서부터 형과의 티격태격하는 모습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그렇지만 그 많은 기억들 중에서 이 순간만큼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아니 잊어서도 안 되는 경험을 그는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에는 잊을 수 없고 우리 인생의 이야기에 큰 영향을 주는 사건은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그 사건들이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라면 그만큼 귀하고 복된 은혜의 기억은 없을 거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자이시고 관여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기억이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라면 그 몇 안 되는 그 귀한 기억들이 하나님과 깊은 만남의 기억, 하나님과 관련된 기억이라면 우리는 그것으로 충분하고 그것으로 인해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과 관련된 기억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과거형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전에 만났던 기억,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예전의 그 순간들, 물론 그것은 너무나도 귀합니다. 그러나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통하여 지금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졌고 또 이 견고해진 믿음을 통하여 앞으로 다가오는 삶의 여정이 어떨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의 확신이 우리에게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속적인 임재의 기쁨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믿음을 더욱더 확고히 해나갈 때 하나님과 관련된 지난 기억은 분명한 기억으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자산이 되며 앞으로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는 귀한 믿음의 유산이 되고 우리의 앞으로의 삶을 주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육교구 모든 성도님들, 기쁨의 기억, 또 반대로 슬픔의 기억들도 있겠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과 관련된 기억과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인생의 기억들을 우리가 고이 우리 내면에 깊이 뿌리 내리면서 아, 앞으로도 나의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인정하고 신뢰하며 앞으로 믿음의 삶을 함께 힘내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육교구에 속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언제나 위로하시고 만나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 속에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 목적지는 있지만 그 발걸음이 너무나도 무겁고 어려운 발걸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야곱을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약속하시면서 야곱의 인생을 바꿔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의 수많은 삶 속의 여정과 기억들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정말로 많은 기억들이 내 감정이 주인이 된 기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과 관련된 기억들로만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으로 살아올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여서 신앙의 자산이 더욱더 두터워질 뿐만 아니라 믿음의 유산을 전하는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만을 신뢰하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육교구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중의 태에서부터 노년에 이르는 우리 육교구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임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겪게 하여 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해 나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지켜주셔서 오고 가는 소식들이 참 복되고 기쁜 소식들 많게 하여 주시되 힘들고 어려운 가정이 있다면 함께 함께 눈을 돌리고 힘을 모아 돕고 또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는 믿음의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환절기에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 또 육신이 연약하신 분들 붙들어 주시고 어려움 없게 하시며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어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는 귀하고 복된 그런 일상의 회복이 속히 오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